비, 들려?
<coughs> 아, <clears throat> 들려. 말해.
너 괜찮아?
<coughs> 괜찮아. <coughs> 잠깐 숨 좀 돌렸어.
무슨 속 뒤집어지는 소리가 나던데.
좀 토했어. 스트레스 때문에.
그러다 너 아주 죽겠다.
그래, 나도 안전하고 편한 일이나 해야겠다. 너처럼.
뭐, 적어도 어떤 놈이 왜 나한테 총을 쏴댈지는 확실하게 알 수 있지. 근데 무슨 일 있어?
왜, 문제 있어? 유출 사건이 있었어. 위에서 나까지 부르더라. 많이 심각한가 봐. 나이트시티 지부가 다 난리야.
너까지 좆되는 그런 건 아니지? 응? 너 남들 똥 치우는 일만 한다며.
제키, 아라사카테 정무부에서 일하는 그 자체가 좆된 거야. 그만 끊을게. 이제 가서 일해야 돼.
연내라.
2074년 아라사카 수사대는 리우데자네이로에서 테러 조직을 일망타진하고 관련자들을 모두 처형하여 사건을 종식시켰습니다.
1919년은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연도입니다. 미국의 급진법이 시행되었고 1차 세계대전이 종식됐으며
2076년 아라사카 대사령부가 자카르타에서 45건의 테러 계획을 저지한 덕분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씨발, 한 시간이나 늦었잖아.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테러
자신의 아버지가 세운 회사에 깊이 관여했습니다.
이번에 이 씨발년이 프랑크푸르트 일을 또 우리한테 떠넘기겠지.
청년 시절에는 근면성실한 모습을 바탕으로 일찍이 뛰어난 관리자로서의 재능을 보여주었죠.
끊어! 난 사무실에 있을 거니까. 너도 당장 튀어와.
전쟁이 닥치는 바람에 촉망받던 유망주는 잠시 성공가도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었지만요. 아라사카 사고로는 일본 제국 해군의 닛폰카이군 조종사로 입대하게 됩니다.
젠킨스 씨가 기다리시.
안녕, 브이.
긴급 프로토콜 활성화, 시스템 보안 확인됐습니다.
오랜만이야. 바쁜가 보네. 뭐 그럼 나중에.
여기서 대체 뭐 하는 거지?
유출 사건 처리해야지. 대기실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방문자 입장이 허가되었습니다.
접속은 잘 됐어? 앉아, 브이. 잠깐 기다려. 구름의 바다에 있는 우리 기지를 지키려면 이번 표결을 잘 처리해야 돼. 곧 시작할 것 같던데 상황은 어때? 응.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지? 시작해. 에버네시 국장님.
표결 다 봤어. 대체 뭐 하자는 짓거리야?
대청소죠. 프랑크푸르트에서 날아온 똥을 치운 겁니다. 어쨌든 약속대로 문제는 해결했습니다만.
문제를 해결하랬지 유럽 우주의회를 다 죽여버리랬어. 이걸 덮으려면 내가 얼마나 개고생할지 알아?
라이선스를 잃을 뻔했는데 일주일을 벌었으니 이 정도면 성공이죠.
좀 조용히 처리했어야지. 눈치껏! 누가. 아무튼 나중에 다시 얘기해.
일을 해도 또 지랄이야, 이 씨발년.
얼마나 같이 일하셨어요?
나이트시티로 오기 전에 오사카에서 같이 일했어. 그렇게 날 엮어서 엿먹여놓고 씨발년이 지는 특수작전국장으로 승진한 거야. 그래놓고 내 머리에 총을 겨누고 아무것도 못하게. 그래봤자 날 어떻게 하진 못할 거야.
나눠서 처리한다.
효과적은 무슨... 네가 지금 나라면 어떻게 할래?
스스로 보호해야죠.
그래, 맞아.
제대로 한 방 먹이면 국장.
그래, 눈빛만 봐도 무슨 얘긴지 알겠다. 이거 받아. 지난 몇 주 동안 모은 자료들이 들어있어. 바이오 인증정보, 트라우마 팀 카드, 국장 측근들 이름이 있어. 운전기사, 보안 책임자, 이걸로 그 씨발년이 다시는 주둥이 털지 못하게 만들어. 네가 그랬잖아.
제가 싫다고
족같은 소리 하지 마. 이건 부탁이 아니야. 우린 서로 통하는 게 있지 않나? 이것도 받아둬.
꼬리 밟히지 않게 이것만 써. 적당한 사람도 찾아보고. 그리고 중요한 일을 처리할 땐 믿을 수 있는 사람만 쓰는 거.
네, 얘긴 다 된 것 같네요.
좋아. 그럼 난 이제 기다리고 있을게. 밖에 내 AV가 있으니까 쓰고 싶으면 마음대로 써. 실망시키면 안 돼. 나이트시티 대정부 부장의 케이스다.
말씀하신 보고서입니다. 그럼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야, 비, 아직 살아있냐? 독사속으로는 좀 어때?
제키 도와줘. 처리할 게 좀 있어.
또 일 얘기야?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아직은 아니야. 근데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해서.
뭔가 있긴 있다는 소리네. 그럼 리지의 바에서 보자. 한 시간 뒤에.
접근이 허가되었습니다. 목적지를 말씀해 주세요.
목적지, 리지의 바.
리지의 바 이동합니다.
N54 뉴스에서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열린 유럽 우주의회 회의에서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신경안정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참사로 이어졌는데요. 지금까지 유럽 우주의회 위원 5명이 사망했으며 3명은 중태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당국은 이 충격적인 사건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 즉각 조사에 나섰으며 해당 위원들은 모두 바이오테크니카의 장치를 장착하고 있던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기업 측에선 아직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통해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N54 뉴스를 계속 시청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뭐야, 이번 주말까지는 연락할 일 없는 걸로 아는데.
퀀티파이드 사토리에서 바이오 인증에 문제가 좀 있다는 연락을 받아서요. 확인하려고 연락드렸습니다. 별일 없으신 건가요?
아주 좋아. 문제 없어.
저희 마지막 세션 기억하시죠? 운동지배신경 이완 운동이요. 하루 3번 아시죠? 마음이 평온해지고 영혼이 맑아질 겁니다.
물론 알지. 나중에 봐.
도착 지점에 적절한 착륙 장소를 찾을 수 없습니다.
바에서 가까운 데로 찾아봐. 최대한 가깝게. 절차는 무시하고.
변경된 설정에 따라 착륙 절차를 진행합니다. 지정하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돌았냐? 이거 완전 도라이 새끼네. 여기가 무슨 착륙장인 줄 알아? 씨발 깔려 뒤질 뻔했잖아. 씨. 아이 그게 그냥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괜히 또 시비야.
시끄럽게 하고 싶지 않아. 일 때문에 온 거야.
그거 다행이네. 네, 어서 오세요.
자주 좀 와라. 이렇게 얼굴 보니까 어? 얼마나 좋아. 이제 뭐 때문에 성질이 났는지 앉아서 얘기 좀 해봐.
나도 네 얼굴 보니까 좋네. 잘 지냈냐?
발렌티노랑 멜스트롬 새끼들이 졸라게 치고받고 난리가 나서 일거리가 넘쳐. 너도 뭐 죽지만 않으면 겁나게 벌 수 있을 거야. 이 바닥 생활이 다 그렇잖아. 근데 오늘은 내 얘기하러 온 거 아니니? 날 찾은 이유가 뭔지나 얘기해봐.
데이터 shard야. 받아. 어떨 것 같아?
싸게는 안 되겠네.
돈은 있어.
팀을 짜야겠다. 솔로도 당연히.
어.
설마 지금 나보고 하라는 거야?
넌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하긴 뭐
알잖아, 아라사카가 공식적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난 안 할란다. 자, 술이나 마시면서 인생 얘기나 하자. 고마워. 석류즙이랑 라임 들어간 더블 데킬라야. 긴장 풀 때는 아주 딱이지.
위하여.
지금 건배한 거야? 무슨 건배가 그따구냐? 뭐 엄마를 위하여, 동생을 위하여도 아니고 오늘 밤 만날 섹시한 애인을 위하여도 아니고. 위하여. 이번 일도 그렇고 네가 기업에서 하는 헛짓거리가 뭔지 알아? 악마와의 계약이야. 오늘은 네가 죽이는 입장이지.
그쪽엔
그래. 복잡하게 살 거 없어. 그냥 너를 위해 일하고 너를 위해 살아.
아무튼 지금은 아니야.
그러다 평생 그 꼴로 산다. 평생. 어이, 너 뭐야? 뭐 문제 있어?
네가 V 맞지?
젠킨스가 보냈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상관없어. 젠킨스가 오늘 너한테 맡긴 일, 우리한테 그 정보 다 넘겨.
내가 아까 잘 못 들었는데. 야, 씨발!
기분이 좀 어떠신가? 짜릿하지? 응? 지금부터 회사 네트워크 접속 권한이 취소된다. 2분 뒤면 사이버네틱스 장치도 전부 작동을 멈출 거야. 젠킨스한테 받은 데이터 당장 넘겨. 그러고 나면 해고 절차가 완료되는 거야.
그 shard에 다 들어있어.
똘똘하네.
됐냐?
형식상으로는 다 됐지. 근데 너 같은 쓰레기를 없애버리면 에버네시가 돈을 더 챙겨줄 것 같은데. 일어나! 같이 좀 가야겠어. 빨리 움직여!
어이, 잠깐. 너 졸라 예의 없는 친구네. 너네 구역은 여기서 좀 멀지 않아? 머리를 잘 굴려서 나대야지. 이게 정말 최선일까? 정말 그런
협박하는 거야?
글쎄, 네가 한판 땡기고 싶다면 못할 거야 없지. 덕분에 누구 하나는 병풍 뒤에서 향냄새 맡겠네.
원하는 건 얻었으니 오늘은 이쯤 해두지.
님이 씨발. 좆될 뻔했네. 비, 괜찮아? 좀 어때?
엿 같아. 목구멍이 다 갈라진 것 같아.
내 사촌도 약 끊었을 때 그랬는데.
아,
야, 야, 리파닥한테 데려다줘?
그냥 잠깐 생각 좀 할게. 씨발. 인생 개털되는 거 한순간이네.
아니, 되찾은 거지. 네 자유를 다시 찾은 거라고. 게다가 뭐 다 잃은 건 아니잖아.
아니, 다야. 다 뺏.
뭐 그래도 그 돈 한두 푼도 아닐 텐. 그래 그래 새끼야, 괜찮아. 야, 듣고 있냐? 위! 위! 야, 새로 시작하면 돼. 그런 게 인생이지. 안 그래?